여기서 네.
회원님이 먼저 멈추고 공이 멈추고 그 다음 치고.
네.
골반으로 쭉 하나 쭉 골반으로 빼고 팔로 치고 골반 빼고 팔로 치고 하나 팔 골반 팔.
네.
오히려 야구에 더 가깝다고 생각해보세요. 뺐다가 잡아서 휘두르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빼서 딱 잡아놨다가 쭉 휘두른다는 느낌을 한번 쳐보세요.
네. 네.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툭 틀어주고 툭 하나 툭 툭 빼고 툭. 아, 이거에서 이게 조금 민다는 느낌이 섞이는 거거든요.
네.
팔 조금만 더 써볼게요. 살짝만 써볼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접는 힘이요?
거기서 네, 그렇죠. 네, 조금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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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나 둘 툭 다시 다시 <laughs> 조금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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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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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스윙 툭 다시 공 보고 끝까지. 하나 둘 툭 멈춘 거 보고 툭 세워두고 친다고 생각하고 멈추고 툭. 뭐, 회원님은 멈춰야 돼. 자, 회원님이 멈추고 멈추고 공이 멈추고 치고.
갑자기 또 이게 막으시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네.
회원님이 먼저 멈추고 공이 멈추고 그 다음 치고.
네.
네.
네. 해볼게요, 다시.
하나 둘 툭. 좀 앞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그렇죠. 툭 기다리고 툭 하나 둘 툭. 빼는 게 잘 안 멈춰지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여기서 딱 멈추는 게요?
이렇게 계속 빠진다는 느낌. 빼다가 나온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하나 내가 뺄 만큼 딱 빼주면 멈춰줘야 되는데
아, 예, 예. 잡아볼게요.
하나 툭 멈추고 툭. 왜 안 멈추셨어요?
네?
왜 갑자기 빼다가 나오지 않으셨어요 방금?
네.
<laughs> 딱 빼서 두 개 멈추면은 그냥 딱 멈춰 있어야 돼요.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둘 툭. 지금도 팔꿈치 좀 빠졌던 것 같아요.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툭. 뺐다가 스윙 쭉 기다리고 쭉 빼고 쭉 준비 쭉 틀어주고 쭉 몸 틀어주고 골반. 자, 골반으로 쭉 하나 쭉 골반으로 빼고 팔로 치고 골반 빼고 팔로 치고 하나 팔 골반 팔 골반 팔 스톱. 그쵸. 팔꿈치 좀 나가네요. 나가긴.
나간다고요?
또 좀 열려 있는 거죠.
네.
이 상태에서 드라이브 걸기가 그럼 뭔가 하셔야 돼요, 형님 계속.
맞아요. 계속 뭔가 덮는 느낌이 들어요.
네, 여기서 열리니까 계속 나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치게 되는 거거든요, 느낌이.
네, 네.
여기서 그냥 그대로
더 찍어 누른다 생각을 해야 되나, 이 면을.
근데 힘 주면 어차피 힘으로 만든 각도는 다시 돌아와요.
네.
그래가지고 힘을 쭉 빼놓고, 네. 그렇죠. 손에 힘 빼면 숙여지지 않아요? 지금 힘 빼고 더 여기 힘 빼볼까요?
네.
그렇죠. 힘 빼고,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그냥 앞에서 만들어 놓고 그대로 빼서, 그렇죠.
이거 이렇게 좋아요. 그렇죠? 여기까지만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제가 골반이 안 도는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몸이 그래서 돌려보세요. 그렇게 돼줘야 되는데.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뺄 때 골반, 칠 때 라켓인데 아까 뺄 때가 팔이 더 빠지다 보니까 네, 거기서 계속 팔꿈치가 빠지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출발을 계속 골반으로 해주긴 해야 돼요.
네.
뺄 때 쭉, 하나, 쭉. 그쵸. 네. 오히려 조금 덜 펴도 괜찮으니까 네, 그냥 몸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둘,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쭉.
네.
좀 덜 피는 게 좀 편하시죠, 근데 쭉.
어떻게 해요?
네, 덜 피는 게 더 편하시죠?
전 지금 모르겠어요. 뭐가 편한지 뭐가 <laughs> 불편한지 모르겠고, 지금 이게 뒤로 안 가는 거를 되게 신경 쓰고, 골반 먼저 도는 걸 신경 쓰고 있어요.
<laughs> 네. 그거 한번 신경 쓰고 해보세요. 자, 틀어서 쭉.
네.
자, 시작할 때 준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팔꿈치 조금 더 앞으로 내놓을까요? 그렇죠. 약간 느낌은. 네. 거기서 라켓 숙여놓고, 그렇죠. 빼고 쭉, 빼고 쭉, 뺐다가 쭉, 뺐다가 쭉. 그렇죠. 여기서 하나도 안 열려도 여기서 조금이라도 누르면은 다시 보상 동작으로 열려버려요. 그래서 거기서도 손목을 안 건드려야 돼. 네, 계속 뺄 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들도 있긴 있어요, 회원님이. 뺄 때 얘도 같이 이렇게 뺐다가 칠 때 얘도 조금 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약간 각도가 계속 흔들리시는 것 같아서 딱 고정시켜 놔야 돼요.
네.
네. 손에 힘 빼고 살짝 숙인 상태에서 살짝 지그시 눌러주고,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몸으로 빼주고. 지금 손의 힘은 어느 정도예요?
지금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여기 손바닥에.
그렇죠. 네, 거기 힘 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보다 여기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지금 라켓이 확 말려버렸거든요.
네.
네, 좀 빼주고.
또 이걸 또 지그시 눌러주려고 이 각을 만드니까 또 힘이 이쪽으로 들어가.
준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불편하세요?
네.
어디 가요?
<laughs> 여기가.
어디 가요? 거기가?
그러니까 저는 이 상태에서 조금만 한다고 해도 한 이 정도는 되는데 거기서부터 더 하니까 여기에 좀 긴장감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는요? 좀 괜찮으시겠어요?
예, 예.
이렇게 해서 느낌을 다시. 네, 이 정도만 할게요. 이 정도. 그렇죠. 그리고 그대로 한번.
되게 섬세하네요.
네? <laughs>
섬세하네요. 요거냐, 요거냐.
근데 팔꿈치도 어차피 이렇게 붙여놓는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네, 몸에서 떨어뜨려 놓는다는 느낌. 뺐다가 쭉 빼고 쭉 뺐다가 스윙 쭉, 하나 쭉, 그쵸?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근데 민볼 드라이브도 좋아지셨어요.
예? 좋아졌다고?
좋아지셨어요. 예. 예, 이게 딱 이거다라는 감이 커트볼만큼 안 오셔서 그렇지 좋아지긴 하셨거든요.
<laughs> 네. 아, 커트볼도 감은 없어요. <laughs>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쭉. 뺐다가 쭉. 기다리고, 그렇죠. 빨라지면 안 돼요. 올라온 거 보고 골반 조금 더 신경 써볼게요. 네, 이미지를 계속 뒤에서 앞이다라는 느낌으로 이미지를 줄게요. 뒤에서 앞이다. 다시 괜찮아요. 그 대신 앞으로 와서 치지 말고 뒤에서부터, 뒤에서부터 쭉, 뒤에서부터 쭉, 뒤에서부터 쭉, 빼고 쭉, 빼고 쭉, 그쵸. 쭉 골반, 쭉, 골반, 쭉, 골반, 쭉, 골반, 쭉, 골반, 쭉. 그쵸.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하다 보면 각이 계속 열려서 그런 거여서.
이 각이요? 이걸 좀 팔이 먼저 빠지면요?
네, 팔이 먼저 빠지면 계속 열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네, 여기서 조금이라도 팔이 먼저 빠지기 시작하면 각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열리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조금 더 몸이, 네. 하나, 둘, 쭉 빼고 쭉. 다시 열리면은 만약에 쳤는데 이렇게 열리셨어. 그럼 나오면서 이렇게 또 닫아서 나와야 돼가지고 되게 복잡해져요.
네, 네.
둘, 쭉 뺐다가 쭉 빼고 쭉 준비 쭉 기다리고 스윙 한 번에 쭉, 그쵸, 한 번에 쭉. 네, 와서 맞춰서 힘쓰려는 느낌보다 앞에 두고 나오면서, 네, 힘 뺐다가 하나, 둘, 쭉 한 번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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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쭉. 다시.
이게 좀 뭔가 드라이브처럼 맞는다는 느낌도 나고, 그냥 포핸드처럼 맞는다는 느낌도 나고.
네. 지금요?
네.
그 민다는 느낌이랑 섞여 있어서 그래요. 계속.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와서 계속 회원님이 이렇게 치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회전이 걸리다가 안 걸리다가 하는 게 있거든요.
네.
오히려 야구에 더 가깝다고 생각해 보세요.
야구에 가까우면은 앞으로 나가서 치죠.
아, 그래요?
<laughs>
뺐다가 잡아서 휘두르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빼서 딱 잡아놨다가 쭉 휘두른다는 느낌을 한번 쳐보세요.
네. 네.
<laughs>
해볼게요. 네. 차라리 요 면으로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고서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요. 네.
네, 네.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뺐다가 한 번에 다시, 다시.
진짜 치네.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치다 보면 근데 공을 맞추려는 마음이 좀 강하긴 하시죠. 예, 예.
맞아요. 묻혀야 되는데.
좀 안 맞는 것도 있고 헛스윙도 하고 하면 좋은데, 예, 너무 다 라켓에 맞아요, 딱.
네. 너무 그냥 다 치려고 하죠.
<laughs> 힘 빼고. 자, 공 보고 스윙 다 하고 치고 하고 치고 하고 치고. 다시. 뺐는데 늦으면 안 치기는 좀 그렇고, 뺐는데 늦으면 그냥 이렇게 넘겨도 되니까.
네네.
예, 그래서 지금 다 타점이 너무 앞이에요.
해볼게요. 네.
하나, 툭, 하나, 툭 빼고. 그렇죠.
조금 더 몸으로 뺄게요.
아, 교정을 해도 계속해서. <laughs>
방금도 팔이 확 빠지고 있던 느낌이 있어요.
딱 그 거기네.
그래서 기다리고 한 번에 쭉 옆에 오면 한 번에 한 번에 정타가 맞거나 밀리거나 한다는 느낌으로. 근데 회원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 딱 밀리잖아요. 그러면 그걸 되게 싫어하세요. 근데 계속 나머지는 계속 빠른데 그거는 별로 안 싫어하시고, 빠른 것도 물론 신경은 쓰이겠지만 늦거나 밀렸다는 느낌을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거 나쁜 거 아니에요.
네네네.
정타 맞거나 밀리거나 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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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더 휘두른다 툭 휘두른다 자, 툭 휘두른다 자, 툭 뒤에서부터 툭 휘두른다 휘두른다 그쵸 툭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들어서 툭 뺐다가 툭 기다리고 툭 뺐다가 스윙 툭 기다리고 툭 그쵸 툭 하나 툭 다시. 거기서 느낌이 조금씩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채찍 같은 느낌으로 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힘을 조금씩 조금씩 빠져가지고 그게 이제 말랑말랑해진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은 아직 너무 딱 근데 그게 과정이어서 나쁜 거 아니에요.
네, 네. 빠져야지. 네. 네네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